한국한의약진흥원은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대상으로 자택에 찾아가 한의약의 따뜻한 손길을 전해 건강과 행복을 찾도록 돕고 있습니다.
환자분들은 이런 사업이 있다는 것 자체를 잘 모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대도시인데, 광주 같은 경우도 대도시인데 무의촌이 있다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었습니다. 근데 당장 100m 반경 안에 병원이 있고 의원이 있어도 내가 내 발로 걸어갈 수가 없고 나를 같이 데려갈 수 있는 보호자가 없다라고 하면 그런 곳이 다 무의촌이라고 생각이 들고 의료 사각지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확대돼서 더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시간을 좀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치매라든지 인지라든지 이런 상태가 문제가 되고 했을 때 저희가 와서 치매에도 침이 있어요. 또는 우울증에도 침이 있어요. 얘기하면 우울증을 침으로 치료한다고? 놀라워하세요. 실제로 우리 루게릭 환자분, 제가 그 루게릭 환자를 평가하는 지표가 있는데 그게 14점이에서 처음에 그 정도가 1년당 0.5점씩 계속 나빠져가서 이제 호흡근 마비되고 사망하시거나 이렇게 진행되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점수가 35점으로 향상됐어요. 루게릭 환자에서는 거의 뭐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정도의 호전이 되었거든요. 루게릭, 파킨슨 뭐 이런 등등 저희가 치료를 하게 되면 거기서 효과성들이 나와요. 우울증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저희가 희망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그렇게 저희가 하고 있고 그렇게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누구든지 처음 시작하는 거 쉽지 않아요. 시간 빼서 이렇게 하면 그동안 내가 없는 사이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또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걱정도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해본 경험에 의하면 그분들은 나중에 와요. 만약에 지금 어디 가서 원장님 지금 어디 가셨어요? 그러면 물어보죠. 어디 가셨냐고. 그러면 뭐 어떤 여차여차해서 어디 가셨어요? 얘기를 하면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다 오시니까 너무 그런 거에 연연하시지 말고 원래 첫 걸음이 제일 힘든 거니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시도해 보시면 아, 내가 정말 좋은 일을 하는구나. 아마 그런 걸 느낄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 병원에서 루게릭병으로 진단받은 것은 21년도 5월이고요. 아시겠지만 이 루게릭병이란 특별히 뭐 치료약이라든가 뭐 치료가 없기 때문에 계속 이제 제 체질에 따라서 바뀌면서 한약 계속 복용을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고요. 그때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주일에 2회 정도 오셔가지고 계속 침 치료하시고 하는 것이 저한테는 많이 도움이 됐죠. 솔직히 뭐 지나간 얘기에서는 지금은 아니, 대소변도 집사람이 다 받아냈거든요. 완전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근데 뭐 지금은 뭐 제가 화장실도 가고 샤워도 제가 뭐 하니까 지금 많이 호전이 됐죠.
제 몸이 이렇게 나타내 주는 것이 그 결과라고 저는 결과값이라고 생각을 해요. 디테일한 부분을 많이 신경 써주세요. 조금 어디가 좀 변화가 생기면 거기에 맞춰서 약도 항상 바꿔주시고, 선생님 만나갖고 치료받고 그러면서 모든 것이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선생님 만나고 많이 좋아졌어요. 나는 한의사, 한의원에 대한 것을 별로 생각을 못했고, 근데 침이란 것도 잘 몰랐고, 어렸을 때 그 할아버지가 그 친구가 한의원이 계셨는데, 그래서 침만 침는 것을 보고 그런 것은 했어. 재활병원도 별로 큰 도움은 안 되고 더 나빠지지 마라 그런 상황이 있고, 한의원이 이렇게 나한테 도움이 되는 건 몰랐어. 나 여태까지 몰랐어. 그냥 의사만 자고 병원만 알았지. 근데 선생님 만나가지고 침만 맞고 이렇게 부항하고 그러니까 많이 좋아졌어요. 그때부터. 이제 80이 다 돼가는데 단념하는 마음, 포기하는 마음 든대요. 이제는 살만큼 살았으니까 별로 신경 쓰지 말자 했는데, 이 선생님 만나 뵙고는 아니다. 아직도 내가 기회가 있구나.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 내가 어떻게 가서라도 가서 가면서 한 달에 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가서 침을 맞고 치료를 받았으면 그런 내 시간 계획을 갖고 열심히 지금 다리 운동하고 있습니다. 고마우신 분이에요.
한국한의약진흥원은 국민 건강 증진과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한의약 서비스를 중심으로 건강복지 서비스를 연계 융합하여 대상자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통증 치료는, 통증 질환들은 뭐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가지고 계시고요. 통증 말고 우울증도 많고 인지장애 쪽의 문제들도 많고, 뭐 노쇠로 인한 기력저하, 뭐 근력저하 이런 분들, 관절의 구축 이런 다양한 증상들을 가지고 계세요. 근데 그게 이제 욕창까지 거동이 완전히 안 돼서 진행되시는 분들도 계셨고, 뭐 에어컨이나 뭐 이런 상태가 없어가지고 탈수 쪽으로 해서 계속 신장 기능 나빠지고 뭐 이런 상태가 있는데, 약을 먹어서 될 일이 아니라 에어컨을 달아주거나 아니면 문을 열 수 있게 마음을 좀 열어주거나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건 현장을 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일이거든요. 진료실을 비우고 나가서 그런 걸 한다는 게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희생이 없이는 될 수 없는 상태인데, 그런 상태에 갔을 때 저희가 환자의 그 삶과 그 환자를 둘러싼 과정, 그 옆에 있는 마을 이런 것들을 같이 살려내는 그런 것들을 실제로 하고 있다는 정서적인 그런 것들이, 감정들이 되게 커요. 갔다 오면 보람도 많이 느끼고, 65세 이상 어르신들, 저희 어르신들 오셔서 한의원에 와서 진료하시잖아요. 그런 분들이 너무 고마워요. 걸어 오실 수 있는 분들이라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사실 이제 그 예전 할머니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가지고 저도 이렇게 어르신들을 보면 <laughs> 진짜 저희 친할머니인 것 같고 해서 이 할머님을 어떻게 돌봐드리는 게 이제 맞는 건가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보호자랑 이야기를 하고 또 상담을 하면서 어떤 영양 지원이라든지 어떤 건강 의료적인 부분 이런들 여러 가지 측면으로 간호사, 사회복지사, 한의사가 다각적인 면에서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케어 회의를 통해서 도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일 이제 기억에 남는 분이 다리에 이제 부종이 있으셨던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근데 상태가 너무 안 좋으셔서 작년에 저를 엄청 힘들게 했던 어르신인데 이제 이런 아예 거동이 안 되세요. 갑자기 부종이 엄청 커지거나 하면 거동이 안 되니까 아, 이런 분들은 이제 한방 진료를 연계해드리면 좋겠다 해서 연계를 해드렸고, 이제 그 평가를 하면서 또 다른 여러 가지 뭐 요양보호사 받을 수 있도록 이런 거를 연계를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엄청 좋아지셔서 이제 동해도 그냥 이유 없이 전화하셔가지고 너무 잘 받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뭐 맛있는 거를 사주겠다 막 이런 진짜 할아버지처럼 할아버지가 손녀 대하듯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그런 걸 보면서 뿌듯하기도 하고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보통 이런 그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그 대상자를 발굴하기 위해서 이제 전국 지자체가 힘을 기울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동해에 있는 통장님이나 이웃 주민이나 심지어 이제 본인들의 자녀 아니면 배우자 이런 분들이 직접 도움을 요청하기도 하시고요. 현재는 이제 보통 거동이 좀 불편한 어르신들은 대부분 장기요양 서비스를 받고 계시기 때문에 제공기관의 이제 직원들이 이 어르신은 이런 서비스가 좀 더 필요할 것 같다라고 발굴해서 요청돼서 이제 대상자에게 서비스가 전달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와상 환자들 같은 경우는 보호자나 이렇게 요양보호사든지 돌봄이 없는 분들이 오히려 더 많으세요. 연세들도 있으시고 그런 분들 보면 이런 서비스를 조금 더 일찍 알았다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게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좀 있고, 병원하고 연계를 해서 이렇게 또 진행해서 잘 치료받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주변에도 한의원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맨날 거기를 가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원장님이 오셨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냥 원장님 너무 좋으시잖아요. 착하고 그냥 자기 식구들 같이 그렇게 잘 해주시고, 그래서 몸도 못 움직였는데 자기가 몸도 이렇게 이제 일어나려고 움직이고, 그 약침 놓는 거 그게 좀 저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딱 펴놓고 그냥 얼렁얼렁 빨리라도 놓아줘서 낫게 해주려고 해주시는 그 부분도 너무 고맙고, 또 이렇게 해주고 가시는 것도 꼭 우리 아들 같아, 어떻게 보면은. <laughs> 내가 그래서 참 눈물도 이렇게 좋은 원장님을 만났다.
일어나서 걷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일어나서 앉기라도 하니까.
한의약 건강돌봄 서비스는 한의사, 간호사, 사회복지사가 대상자 자택에 찾아가 의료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허리 통증, 소화불량, 치매 등 우리의 일상 속 불편함을 치료와 상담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귀탄 없이 해주니까 아도 고마워요. 무조건 고맙고 참 내가 얼마나 몸이 건강해져 가지고 걸을 수만 있다면야 그때 우리 한의사하고 <laughs> 예 멀리도 구경도 한번 같이 가려고 내가 지금 생각 중이야.
예, 나 요 화장실도 못 다녔어요. 요 다 일어나도 제대로 못 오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 큰 방에서 이제 저 화장실도 이제 다녀요. 그러니까 우리 원장 선생님 지금 떡을 누가 갖고 왔길래 떡 드리려고 지금 놔두고 있어요. 지금 원장 선생님 떡을 잘 잡수니까는 어떻게 고마운지.
늘 우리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저희 엄마 아빠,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라고 생각하면서 만나 뵙고 있거든요. 혼자 외롭게 가족들도 있으시지만 왕래가 없고 가족들이 또 없으신 홀홀단신이신 분들도 너무너무 많으세요. 근데 그런 분들일수록 이제 그 혜택을 드린다고 하면 행여 폐를 끼칠까 좀 걱정하면서 괜찮다 괜찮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는데, 그런 분들께 한의사 원장님들이 직접 가셔서 침치료와 통증 완화, 부항이나 이런 부분들, 치료적인 부분들을 직접 해주시고 있으셔서 통증을 조절하는데 어르신들은 가장 큰 효과를 보시기 때문에 만족도도 높으시고 도움을 받고 호전되시고 만족해 하시는 걸 보고 저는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보통 서비스가 대상자가 문의하고 이제 관련해서 이제 저희도 상담 후에 뭐 자격 요건에 맞으면 서비스를 그냥 제공해드리는 입장이었는데, 요즘은 이제 혹시나 한의약 건강 돌봄 같은 경우도 신청 전에 저희가 대상자 자택에 방문하여 이제 대상자의 뭐 건강 상황 등 전반적인 상황 실태를 파악하고 나서 이제 서비스가 들어가다 보니까 어르신분들이 본인이 살던 집에서 더 건강하게 노후를 보낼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방문 진료하시는 대상자분들이 보통은 이제 아예 와상이거나 좀 거동은 불편하신데 실내에서는 본인이 이제 일상생활을 뭐 하실 수 있는 분이라든지 바깥 외출은 조금 어려운 분이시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대부분인데, 의학적으로 침습적인 처치나 이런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재택의료센터나 1차 의료 하시는 이제 의원으로 연결을 해드리면 되지만, 사실 근골격계 질환이나 만성 질환에 있어서 뭔가 집에서 재활이나 이런 쪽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한의학 쪽에 좀 더 만족도가 높으신 것 같아요. 좀 마음으로 다가가신다고 해야 될까요? 네, 어르신들이 한의원을 좋아하는 이유가 한의사들이 마음도 치료를 해줘서 이제 그렇다라는 이제 제가 뭐 말을 들어본 적이 있는데, 어르신들께서 아유, 병원에서나 볼 수 있는 양반을 우리 집에서 볼 수 있다는 것 자체에 일단 만족을 하시고, 그 원장님이 자주 와서 주에 한 번씩이라도 와서 자녀보다 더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돌봐주시니까 만족도는 정말 높으신 것 같습니다.
저희 주민이 43만인데 그중에서 65세가 7만 7천 명 정도 돼요. 그리고 뭐 장애인도 2만 1천 명 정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또 복지 대상자가 저희가 전국에서 3위 할 정도로 또 어려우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 방문진료, 한방진료가 너무 꼭 필요하다고, 네, 그렇게 느꼈습니다.
집에서 하는 편안함이 일단 장점이 있고요. 가정 환경도 볼 수 있고 보호자한테 여러 가지 얘기도 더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대면을 하는 진료이기 때문에 환자의 얼굴색이나 안색이나 이런 것도 살필 수 있고, 그다음에 독거노인이나 이런 분들도 참 많으세요. 외롭고 집에서만 계시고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그럴 때 대화를 좀 많이 나누고 이런 거 하시면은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의사 선생님들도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이렇게 좋은 환자들을 더 돌봐줄 수 있는데 이런 말씀하실 때 사명감을 참 갖고 열심히 하신다 이런 느낌도 받고, 밖으로 사회로 교류가 될 수 있게끔 끌어내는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더 열심히 뛰고 같이 환자를 돌본다는 생각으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한의사는 의료인 중에 한 축을 차지하고 있는데 실제로 학교 교육에서도 뭐 양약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뭐 우리 진단에 대한 부분, 뭐 방사선 관련 진단에 대한 부분도 다 배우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아, 이 약에 대해서는 좀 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약은 좀 더 뭐 다시 처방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해서 조언을 드릴 수 있고, 그래서 우리 양방의원과 연계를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검사가 있었을 때는 또 그 검사를 의뢰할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의사는 진단과 치료, 그 다음에 다른 치료 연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전천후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의료인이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통합 돌봄이라든지 이런 방문 진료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많은 역할을 할 수 있고 굉장히 의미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전국에서 여러 가지 단체들의 교류 상황들을 봐도 협업이 잘 되는 편이에요. 또 양방에서도 또 이렇게 공공적으로 하시는 원장님들이 또 계셔요. 그런 직역 간에서 그런 쪽으로 열심히 하시는 인적 인프라가 있었고, 그런 인적 인프라가 저희랑 유기적으로 결합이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부천에서 다학제 협업이 좀 잘 되고 있는 그런 결과를 좀 지금 만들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항상 집이라는 곳은 그 홈그라운드의 이점이 있거든요. 어르신들이 속에 있는 말들도 우리가 1대1의 케어니까 말씀을 내가 왜 이 병이 오게 됐는지 그 히스토리를 원장님한테 말씀을 자세하게 하세요. 그러면 원장님은 그것을 바탕으로 침치료를 하며, 그다음에 저도 어르신들의 상태를 알으니까 병원에서보다는 조금 더 저희가 깊이 있는 말씀들도 이제 듣고 공감대 형성은 1대1의 방문 진료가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항상 가면은 고맙다는 말씀은 기본적으로 하시고, 국가에서 이런 혜택을 주니까 우리가 지금 좋은 시대에서 좋은 혜택을 받고 있구나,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어르신들이 노화 시대가 굉장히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저희들도 앞으로 그러한 서비스를 받아야 할 대상이 앞으로 이제 도래되고, 그러면은 국가에서 하는 그런 시책에 국민들이 모두 다 협조를 해서 우리가 찾아가는 의료진들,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그 위에 정책을 시행하시는 분들한테 항상 협조적인 자세로 바라봐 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국제적으로는 대체 이제 보완의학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거든요. 사실 어떻게 보면 전통의학이라고 하는 분야를 보면 홍콩이라든가 대만을 포함해서 중국권하고 한국, 이 사실 이제 전통의학에 대해서 독립적인 어떤 체계를 가지고 있는 나라라고 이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우수한 전통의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을 좀 더 활성화시키고 이제 장려하는 것이 건강 증진을 위해서 도움이 많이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지역사회 건강 돌봄하고 관련해서는 이러한 어떤 한의 우수성을 살려가지고서 건강 돌봄이 좀 더 활성화됐으면 하는 어떤 바람입니다.
서비스 대상자분의 더 건강한 노후를 살던 곳에서 맞이할 수 있도록 따뜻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